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야. 구두수선공 세on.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 외투 한 벌을 마트료나와 번갈아 입었어. 외상값 수금하러 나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오는데 교회 담장 옆에 벌거벗은 사람이 꽁꽁 얼어있는 거야. 그 사람은 대천사 미하일이었어. 가난한 구두 수선공 세면과 마트료나가 벌거벗은 천사에게 빵과 옷을 나눠줄 때 천사의 첫 번째 미소, 천사는 왜 웃었을까?
돈 많고 목소리가 아주 큰 높으신 귀족께서 1년 동안 신고 다닐 가죽 장화 주문할 때
천사의 두 번째 미소, 천사는 왜 웃었을까? 이웃집 낯선 여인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쌍둥이 고아 자매를 사랑으로 키웠을 때 천사의 세 번째 미소, 천사는 왜 웃었을까?
잠깐. 세면 바실리에비치 세시냐코프?
네.
잠깐 얘기 좀 할까?
아.